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반등에 성공을 하며 칠십 케이 위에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반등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코인 시장에서 여러 가지 신호들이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청산맵상으로 봤을 때 육십 케이 중후반대에 위치하던 비트코인은 밤사이에 큰 폭의 상승을 하며 칠십 케이 위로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와 동시에 롱 포지션이 육십오 케이 근처에 많이 형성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기 선물맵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비트코인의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알트코인들이 이 펀딩 레이트가 일부 올라온 모습도 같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과연 지속적으로 사람들의 심리를 자극해서 투심을 유발을 하고 계속 포모를 일으키게 될지에 대해서도 살펴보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반등을 한 이유는 기본적으로는 미국입니다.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을 봤을 때 어제 밤 사이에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음수에서 양수로 완전히 전환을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끌어올리게 됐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살펴봐야 되는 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매우 유사, 연관성이 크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봤을 때 지비티씨는 어제도 순유출이 많이 일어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해석을 해드렸어요. 이때 처음에 나왔을 때는 지비티씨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너무 컸기 때문에 그걸 먹고자 하는 세력들이 들어와가지고 뒤에 차익 실현을 하면서 손바뀜이 일어났다는 말씀을 드렸고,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전 고점 근처기 때문에 그러니까 과거에 이 지비티씨를 오랫동안 들고 계신던 분들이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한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순유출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순유출이 나타나면서 좋지 못한 모습을 일부 보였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이하게 지비티씨가 순유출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피델리티가 보시게 되면 순유입이 엄청나게 하루 만에 증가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피델리티가 이렇게 가끔씩 순유입이 튈 때마다 비트코인 가격이 위로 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서 지비티씨는 팔리고 있지만 피델리티가 어제는 주인공이 돼서 굉장히 많은 순유입이 있었다. 이런 부분들이 투심을 자극을 하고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플러스로 전환이 되고 비트코인이 칠십 케이 위로 올라가게 되는 그런 모멘텀을 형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전체적으로도 코인 시장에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격에 너무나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또 피델리티 같이 큰 업체가 한 번씩 순유입이 크게 늘어날 때마다 비트코인 가격이 요동을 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세력과 월가가 비트코인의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지비티씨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지비티씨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조정 구간, 전 고점 근처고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났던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하고 있다 라는 게 아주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수익이 굉장히 높았고 수익 실현을 많이 함으로써 Net Realized Profit Loss를 봤을 때 많이 떨어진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자료는 그냥 쉽게 생각해서 돈 번 사람들이 수익 실현을 한 모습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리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조정이 오고 있는 이유, 그리고 위로 더 상승하지 못하고 우리를 한 일 주 넘게 힘들게 했죠. 그 이유가 이 수익 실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코인 시장의 가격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데 순유입, 순유출 이런 부분들 제외하고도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이 언제 많이 있냐를 보는 그런 지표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은 변동성이 미국장이 시작이 될 때, 미국장이 열리는 시간대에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미국 시장에서 거래가 되잖아요. 미국 주식장이 개장을 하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순유입이나 순유출이 나타나게 되고 그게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순유출, 순유입이 비트코인의 가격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미국장이 열렸을 때 변동성이 확대되는 것을 봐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많은 영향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조정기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일 주가 넘어가고 있는데 사 주 정도라고 보통 잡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사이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변수가 생기게 되면 위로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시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조정에 있었을 때 과거 이 레퍼런스와는 다르게 그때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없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누군가는 이 조정을 매우 좋은 이 축적의 기회로 삼고 있다라고 말씀을 어제 영상에서 드렸는데, 보시면 비트코인이 열 개에서 만 개 정도 되는 원래 숫자가 아주 많이, 아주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걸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장을 끝났다가 아니라 기회로 보고 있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해가고 있다라는 증거들이 하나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미하는 바가 매우 크고요. 프랙탈 모델로 봤을 때도 비트코인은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펀더멘탈 쪽으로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거는 이 윗부분이다. 더 위로 올라가는 라인을 봐야 되고, 많은 분들이 최소한 백케이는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 백오케이, 그러니까 백오십 케이까지는 무난하다라는 이야기들이 전문가들의 분석, 차트, on-chain 데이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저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신호가 나오고 있는지, 왜 우리가 시기가 매우 중요한지에 대해서 보게 되면은 피아이 사이클 모델로 봤을 때 여러분들 전고점에 있었을 때 이 부분이에요. 여러 가지 지표를 통해서 우리가 이 시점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 딱 걸쳐 있죠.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 여기가 딱 걸쳐 있습니다. 전고점 근처에요. 딱 걸쳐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뒤에 여러분들 보십시오. 뒤에 이걸 찍고 내려왔을 때 이 노란 선을 맞고 맞고 올라가게 되면은 뒤에 엄청나게 큰 이 상승이 있다. 엄청나게 큰 상승이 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확인할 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이 시기 조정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는지 이 지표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또 비트코인 price oscillator를 봤을 때 그러니까 반감기까지 엮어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반감기가 시작이 되면은 사월 말 정도에 반감기가 되면, 자, 반감기가 되면은 이 파란색 라인을 그냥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늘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란색 라인이죠. 그 다음에 이 빨간색 라인으로 넘어가고 보라색 라인으로 넘어가고 빨간색 라인으로 넘어가고 보라색 라인으로 넘어가는 걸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 이 반감기 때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사월 달이 되면 또 반감기가 이렇게 시작이 될 텐데, 보시게 되면 이 빨간색 선에서 파란색 선으로 침착해지겠죠. 뒤에 야수처럼 상승을 할 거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너무나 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조정이 많은 분들이 힘들 수 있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를 아주 강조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고요. 점점 더 비트코인은 안정화가 되어 가고 있다. 그런 것들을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직전 불장이 시작되는 라인에 딱 맞춰가지고 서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지표를 네 가지 넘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자리가 요 위치라는 거예요. 막 시작을 하는 요 턱걸이 라인이다. 시작을 하는 턱걸이 라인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고, 이 위에 그러니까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이 시간이 거의 일 년 가까이 됩니다. 아주 긴 시간이고, 이 긴 시간 동안 우리가 잘 준비를 해서 이 다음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게 여러 가지 지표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고, 마지막으로 보시게 되면은 그러니까 놀라울 정도로 지난 어, 불장 되기 전의 사이클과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자료인데, 다섯 번째죠. 여러 가지 지표들 어떻게 보든 간에 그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과거 상승하는 그 초입에 딱 있는 모습과 유사하게 그려져 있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물론 과거가 이랬기 때문에 이럴 거다라는 거는 뭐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사이클상으로 봤을 때 반감기고 전고점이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큰데, 그걸 제끼더라도 늘 말씀을 드리죠. 글로벌 유동성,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있을 미 대선, 우리나라 총선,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시장을 자극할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걸 베팅하기보다는, 내려간다에 베팅하기보다는 위로 올라가는 거에 베팅을 해야 된다. 과거에도 그랬잖아요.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던 게 그거예요. 우리가 무슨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올라갈 걸 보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전고점까지 드디어 왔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까지 오고 나서 이걸 못 먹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그 뒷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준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러니까 어떤 것들이냐면 조정장 이런 것들을 다 떠나서 long-term holder들이 short-term holder들한테 비트코인을 분배하기 시작하는 그런 단계입니다. 막 시작이 됐어요. 과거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short-term holder들이 long-term holder들보다 더 위로 올라가는, 이렇게 올라갔을 때 불장이 진짜 불장이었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게 만나고 올라가는 시점까지는 계속해서 우리가 코인 시장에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코인에 대해서는 자주 언급을 드리고 있진 않은데, 베이스에 티비엘이 많이 몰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베이스 안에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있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보셨을 거예요. 근데 솔라나 같은 경우도 뭐 주춤을 했지만 솔라나에 그 보시게 되면은 이 덱스의 거래량 자체가 너무나 많습니다. 엄청나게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있고, 솔라나를 우리는 이번 불장에 솔라나 및 솔라나 생태계에 있는 것들을 계속해서 주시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성장세가 너무나 무섭습니다. 어마어마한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사람들의 관심과 돈이 솔라나에 가 있다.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싱가포르에서 미국 채권을 토큰으로 쪼개가지고 이런 부분들도 알더블유에이거든요. Real World Asset인데 그런 부분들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알더블유에이 뭐 과거에도 사실 준비를 하긴 했었는데 이 알더블유에이 관련돼서도 이야기가 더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 축으로 내러티브로 우리가 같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런던에서 이티엔이라고 해가지고 이티에프랑은 다른 케이스이긴 한데 암호화폐 자산의 가격을 추종하는 이티엔 trading이 런던 스톡 거래소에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걸 가지고 온 이유는 싱가포르, 런던, 그 다음에 어제 말씀드렸던 뭐 골드만삭스 다 crypto 시장에 관심이 많이 있고 들어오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이티엔이 가능한 이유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미국에서 거래가 되고 가격이 찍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돈이 들어오는 창구뿐만이 아니라 이걸 가지고 추종해가지고 뭔가 어 상품을 만들고 이런 것들도 가능한데 영국에서 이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되고요. 또 중요한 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영국뿐만이 아니라 중국 혀, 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너무나 많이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잘 아실 거예요. 중국 비트코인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이런 말씀을 드렸죠. 중국인들은 위안화를 비트코인으로 바꾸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기가 안정자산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근데 중국 당국에서도 어차피 이럴 거면 막지 못한다고 하면은 그냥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만들어가지고 그냥 규제 안에 들어와라. 비트코인을 보관하게 그렇게 만들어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통해서 너무나 많은 비트코인을 가져가고 있는 걸 보고 있잖아요. 중국이 이런 crypto 관련돼서 어마어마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중국, 그다음에 영국, 미국 뿐만이 아니라 이 수많은 자산 운용사들의 변화하는 흐름들을 느끼셔야 되고요. 가운데에 우리가 있다. 코인 투자를 우리가 더 집중을 해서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 on-chain 데이터 왜 굉장히 중요한지, 그리고 글로벌로 코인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그리고 멤버십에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